안녕하세요. 블스킴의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 시즌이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은데 다음 주 월요일이면 벌써 아래쪽 강계는 금어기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기간별, 지역별 쏘가리 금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약한 내용은 게시글에 올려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쏘가리 금어기는 내수면어업법 시행령 제17조에 공포되어 있습니다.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의 강계는 4월 20일부터 5월 30일까지, 댐 호소는 5월 10일부터 6월 20일까지가 금어기이고 그 외의 지역은 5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가 강계 금어기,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댐 호소의 금어기입니다. 지역마다도 다르고 강계와 댐 호소 구역이 나뉘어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제가 확인한 주요 쏘가리 낚시 지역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어기가 먼저 시작되는 경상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합천댐권이죠. 경남 거창의 황강은 남하면사무소를 기준으로 강계와 댐호소가 나뉩니다. 남하면사무소를 기준으로 하류는 합천댐에 속해서 5월 10일부터 금어기가 시작됩니다. 인제 소양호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인북천 라인, 요쪽 라인은 요 리빙스턴교를 기준으로 하류 쪽, 내린천 같은 경우는 노루목산장 인근 교량 하류, 이쪽은 댐 호소구역이라 5월 20일부터 금어기였는데 작년에 인제군에서 유어행위 제한구역 지정 고시를 하면서 매년 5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는 아까 댐구역에 속하는 곳 이쪽이 다 낚시 금지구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소양호 전체는 별도 해제 시까지 낚시를 금지했고요. 결론적으로 요 구간은 5월 20일까지는 낚시가 가능하긴 한데 마음 편하게 인제권은 7월부터 낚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괴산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운교를 기준으로 상류는 강계에 속해서 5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가 금어기이고 하류는 댐호소구역에 속해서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금어기입니다. 충주권은 명서교를 기준으로 경계가 나뉩니다. 명서교 상류는 강계에 속해서 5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가 금어기이고 하류는 댐 호소구역에 속해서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금어기입니다. 단양은 가대교가 기준점입니다. 가대교 상류는 강계에 속해서 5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가 금어기이고 하류는 댐 호소구역에 속해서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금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금강수계 옥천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옥천권은 구 금강4교를 기준으로 나뉩니다. 구 금강사교의 하류 200m를 기준으로 상류는 강계에 속해서 5월 1일부터 6월 10일까지가 금어기이고 하류는 댐 호소구역에 속해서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금어기입니다. 정확한 지점은 현수막으로 매년 경계를 안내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는 내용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 혹시 잘못된 정보가 있거나 다른 지역의 정보를 알고 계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